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을 쳐 주시고 보증해 주신다는 약속이 성령 침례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공적 일이나 중요한 일을 약속하여 계약을 맺을 때 서로가 신뢰하는 수단으로 문서에 도장을 사용해 왔습니다. 고대 국가에서도 왕들이 사용했던 인장, 즉 도장을 어인이라고 불렀고, 옥으로 만들면 옥새, 금으로 만들면 금보 또는 금인이라고도 했습니다. 왕이 내리는 공문서나 국가 간의 계약서에 그 날인이 있을 때 그 문서의 진위와 유효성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왕이 날인을 한 계약 내용을 동의하고 책임을 지겠다는 의사 표시를 한 것이 됩니다. 고대 왕들은 인장이 왕 자신을 대신하는 권한이 있기에 자신의 보좌나 생명이 걸려있는 만큼 매우 중요한 귀중품이었으므로 반지를 만들어 늘 자기 손가락에 끼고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노래들 중에 가장 아름다운 노래요, 하나님과 그분의 신부인 교회를 비유로 기록된 아가서에서는 오직 한 분의 주 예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아가서 팔 장 육 절. 너는 나를 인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투기는 음부같이 잔혹하며 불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야훼의 불과 같으니라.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권세와 영광이 충만하신 분, 그분의 모든 것을 대신하는 것이 하나님의 인이라는 것입니다. 가장 완전한 존재를 아시고 그것을 만드실 수 있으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완벽하게 지으신 존재는 대천사장이었습니다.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이 절에는 왕이 된 사단 마귀가 이전에는 완전한 인이었고 지혜가 충족하였으며 온전히 아름다운 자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이 가장 귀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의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사 절. 나 야훼가 말하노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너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애굽 왕 바로가 요셉을 만났을 때 그의 총명함과 뛰어난 하나님의 지혜를 보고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웠는데요. 자신은 애굽의 명목상 왕이고 모든 실권을 요셉한테 준다고 선언을 하였습니다. 이것을 보증하는 것이 바로가 자기 인장반지를 뽑아 그의 손에 끼워준 인장반지 수여식이었어요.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 절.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내 백성이 다 내 명을 복종하리니 나는 너보다 높음이 보좌뿐이니라. 자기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성경에는 왕들이 백성들에게 공포하는 조서에 어인을 찍어 자신의 권위로 시행한다는 증거로 삼은 기사들이 있습니다. 어인을 찍은 문서는 그 어명을 내린 왕일지라도 변개할 수 없다는 권위가 부여되었어요. 이와 같은 역사적인 예가 에스더서나 다니엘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더 팔 장 팔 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취소할 수 없음이라. 다니엘서 육 장 십칠 절. 이에 돌을 굴려다가 돌 아구를 막음에 왕이 어인과 기인들의 인을 쳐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 처치한 것을 변개함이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이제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사랑하시고 인정하실 때 주신 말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독생자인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데요. 그분을 믿을 수 있는 증거를 말씀하실 때에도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를 가리켜 하나님을 참되시다고 믿고 인을 친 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삼 절. 그의 증거를 받는 이는 하나님을 참되시다 하여 인쳤느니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할례를 했을 때 하나님과의 언약이 효력을 가질 수 있도록 인을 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만일 계약서에 서로가 도장을 찍지 않은 것이나 가짜 도장을 찍었다면 효력이 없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일 절. 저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저희로 의로 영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의 언약을 맺을 때 하나님의 언약서에 찍어드린 우리의 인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찍어주신 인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침례를 받았을 때 아브라함이 했던 할례보다 더 온전한 할례, 즉 손으로 하지 않은 것으로 육체의 몸을 벗은 영원한 할례를 받아 인친 것임을 사도 바울이 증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우리가 옛 사람과 죄에 대해 죽고 진실한 마음의 회개를 통하여 침례를 받는 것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장사됨에 연합되어 부활을 위해 심는 것임을 믿음으로 인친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신령한 후손으로서 영원한 할례를 받는 것이며 우리가 죄인이므로 심판에 있다고 증거해주던 의문의 증서를 그분의 보혈로 도말한 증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령 침례를 받았을 때 새 사람으로 거듭났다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쳐주시는 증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누구든지 성령으로 침례를 받게 되면 이전의 혈육으로서 종으로 태어났던 신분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영을 받은 것이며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생소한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태어난 우리의 영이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는 증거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혀를 주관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너는 내 아들이고 나는 너의 아버지가 되었다라고 증거해 주신 인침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견고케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고린도후서 오 장 오 절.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누군가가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 아버지의 모든 것을 물려받을 후사가 되려면 아버지께서 너는 내가 낳은 아들이다 라고 인을 쳐주시는 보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후사가 되는 것은 스스로 확신하거나 주장한다고 해서 인정될 수가 없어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록해 주신 내용대로 언약을 맺어야 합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성경과 다른 복음이 아닌 참으로 복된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에 기록된 말씀대로 순종하여 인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침례를 받아 인침과 보증을 받고 몸의 구속을 받기까지 그 복음의 언약 안에서 벗어나지 않아야 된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최고의 걸작으로 만든 대천사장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심으로 아들 삼아 후사로 세우시는 목적을 가로채려고 반역을 하여 사단 마귀가 된 존재입니다. 사단 마귀는 영원한 불못에 던져질 운명에 떨어졌고 지금까지 성도들을 끊임없이 감시하고 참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그의 아들 그리스도의 인침과 보증을 얻지 못한다면 사단의 참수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언약에 순종함으로 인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침과 보증을 받아 그분의 언약 안에 들어가 거기 머물러야 장차 예수께서 구속의 두루마리 책에 인을 떼실 때에 영원한 묘를 얻게 될 것입니다. 계시록 오 장 오 절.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육체적인 선민들은 아직도 새로운 언약, 즉 예수님의 복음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서부터 전파된 이 복음이 다시 예루살렘에게까지 전파될 때 이방인의 구원받은 자의 수가 충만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때야 그들도 깨닫고 초대교회 때와 같이 철저히 회개하고 물침례로 인을 치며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게 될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팔 절. 그때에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요한계시록 칠 장 삼 절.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맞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인장 반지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타파하트인데요. 양쪽, 양측 서로를 연결해주는 고리라는 말로도 여러 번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삼 절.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침례를 받았을 때 아버지와 아들로 하나가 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아버지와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리함으로써 하나님의 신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와 형제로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영원토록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인침과 보증을 얻는 것입니다. 아멘.